천백 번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두 꼭지점 A, B의 좌표가 각각 다음이고 두 대각선 에이씨, 비디의 교점의 좌표가 팔, 이일 때 두 꼭지점 C, D의 좌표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A 옆에 B, B 옆에 C, C 옆에 D를 두고 A는 이, 사, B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, C를 A, B, D를 C, D를 한번 놔볼게요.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성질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 등분합니다. 근데 이 중점의 좌표가 팔, 이가 되니까요. 중점 공식 쓰면 씨디나 에이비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먼저 에이비를 찾아볼게요. 이와 A 더해서 이 나눈 것, 이것이 팔 돼야 되고 사와 B 더해서 이 나눈 것, 이것이 이가 돼야 됩니다. 그러면 A는 십사가 되면 되고 B는 영이 되면 되죠. 그래서 C의 좌표는 십사, 영이 되고요. D의 좌표도 마찬가지로 비디의 중점이 팔, 이임을 이용하겠습니다. C하고 마이너스 이 더한 것, 이것이 십육이 되면 되고 D하고 마이너스 사 더한 것, 이것이 사가 되면 됩니다. 그럼 C는 십팔, D는 팔이죠. 그러면 D의 좌표는 십팔, 팔이 되네요.